윤아, 뭐 갖고 놀까? 이건 다 윤이 장난감이에요. 윤이는 끈 종류를 좋아해요. 일 번은 최근에 산 건데 윤이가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. 이 번은 이미 너덜너덜하죠. 좀 산지 좀 됐어요. 삼 번은 그냥 제가 버리로 허리에 묶는 리본인데 이렇게 묶어서 윤이가 갖고 놀게 해줬어요. 근데 이것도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. 윤이가 뭘 제일 좋아하는지 물어보려고요. 윤아, 뭐 갖고 놀까? 응, 그거야? 뭐 갖고 놀 거야? 두 개 다 할 거야? 윤아, 뭐 갖고 놀까? <laughs> 그걸로 정했어? 윤아, 뭐 가지고 놀 거야? 골라? 골라? 뭐 가지고 놀 거야? 뭐야? 뭐 가지고 놀 건데? 오늘 그거야? 그거야? 윤아, 골라! 뭐야, 또 그거야? 야. 야. <laughs> 오, 세다, 세다.
줘, 던져줄게. 윤아, 줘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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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